잘 안되니까 카페나 차릴까? 조금만 늦게 떴어도 브레이브걸스의 떡상은 우리가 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오늘은 브레이브걸스의 유나 편입니다. 연관 검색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 기준으로 유나를 검색하면 네이버에서는 인스타, 아이린 등이 있고 구글에서는 레전드, 맥심, 직캠 등이 있고 유튜브에서는 롤린, 넘어짐, 브이로그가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유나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고 사교적인 외교관형입니다. 같은 연예인으로는 리사, 박보검, 광희, 규현 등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신나고 재미있는 사람이다. 타인의 인정받는 것에 아주 민감하다. 장걱정이 많다. 완전 범죄에 실패할 확률이 높다. 입니다. 신상, 본명 이유나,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생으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스물아홉 살, 키 백육십사 센티미터로 조금 큰 편입니다. 포지션, 브레이브걸스의 막내입니다. 스물아홉 살이면 다른 아이돌 팀이라면 가장 큰 언니 중에 언니 나이입니다. 대단한 아이돌 팀입니다. 팀에서의 역할은 리드 보컬, 리드 래퍼입니다. 다른 멤버들은 밝은 분위기라면 유나는 약간 차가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주행, 잘 안 되니까 카페나 차릴까? 유나는 활동이 없어 다른 일을 알아봅니다. 롤링의 영상이 뜬 뒤에도 영상만 뜨는 거겠지 하며 기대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브레이브걸스의 유나가 됩니다. 단발좌, 저 또 단발머리 해주세요. 중학생 때 학교 교칙 때문에 단발로 자른 뒤 그 이후로 계속 단발로 잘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긴 별명이 단발좌, 칼 단발러, 조정관 단발좌. 심지어 너무 잘 어울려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 팬들도 단발머리를 좋아합니다. 유나형, 유나는 유나형이라는 별명도 있는데 유나가 하도 남자 같은 말투로 하고 남자같이 행동하다 보니 생긴 별명입니다. 그래서 팬들도 유나를 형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여성스러운 면도 있어 매력이 넘칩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으면 요리를 하거나 정리를 한다고 합니다. 이미지, 왜 저래봐? 차가운 얼굴과 표정 때문에 많은 오해를 받는 유나입니다. 브레이브걸스의 유일한 걸 크러쉬다. 한 번만 웃어줘. 브레이브걸스의 나머지 멤버들의 이미지는 항상 밝은 미소에 귀여운 이미지입니다. 반면 유나는 표정이 시크하고 얼굴은 세고 성격이 조용해서 차도녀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항상 소개될 때마다 카리스마로 소개됩니다. 그래서 유나가 한 번만 웃으면 팬들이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성격, 유나가 세 보이지만 그냥 새콤달콤한 바보야. 이미지와는 반대로 어리버리한 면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의외로 빈틈이 많고 거짓말을 해도 티가 나는 성격이라고 합니다. 아육대, 브레이브걸스의 유나 좋네요. 아, 아쉽네요. 이천십육 년 아육대 육상 예선에 출전했지만 저주가 걸려 조최하위가 됩니다. 윤여춘 해설위원이 잘한다고 하면 그 사람이나 팀은 무조건 진다고 합니다. 뻣뻣, 제가 유일하게 잘하는 춤은 체현춤이에요. 다른 멤버들보다 몸이 뻣뻣해서 유연한 다른 멤버들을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다른 멤버보다 잘할 수 있는 춤은 옛날 춤. 닮은 꼴. 유나는 여러 연예인을 닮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아이린, 신세경, 이선빈, 강소라, 민도희 등으로 얼굴에서 여러가지 매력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힐 활동 때는 금발이었는데 드래곤볼 인조인간 십팔 호와 많이 닮았습니다. 치킨사랑. 오늘 마지막으로 치킨 먹자. 다음날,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치킨 먹고 다이어트 하자. 저도 그렇지만 치킨 매니아입니다. 다이어트를 힘들게 한 것이 치킨이었고 브랜드 상관없이 치킨이라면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치킨 씨에프를 찍고 싶다고 합니다. 인맥.
친한 사람들을 보자면 구구단의 하나와 동네 친구인데 같이 아르바이트도 했었던 친한 친구입니다. 배우 겸 유튜버 예슬이야와도 십육 년지기 친구 사이입니다. 유튜브 채널에도 같이 출연합니다. 유튜브, 제발 유튜브 채널 좀 만들어주세요. 팬들이 하도 만들어달라고 해서 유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듭니다. 영상은 방 청소하기, 운동하기, 밥 먹기 등 편집 안하고 올린 영상이고 아직 영상은 두 개입니다. 채널 이름은 나는 유나다. 오늘은 브레이브걸스 유나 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